아, 들어와. 음.
안녕하세요.
자, 이름?
윤한비요.
한비.
네, 스물네 살이요.
무슨 일로 왔어?
저 남편이랑 네.
결혼했어? 음, 빨리 했구나.
저희 스물세 살
일 년밖에 안 됐네.
일 년?
반년 됐어요. 결혼한 지.
반년?
어.
근데 남편이랑 이혼을 하게 됐는데 저는 좀 가정을 지키고 싶어서 이혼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좀 더 기다려봐야 되는 건지.
중요한
처음에 어떻게 만났어?
저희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친구로 지내다가 스무 살 때 이제 제가 고백해서 사귀게 됐는데 계속 같이 산 거죠. 아예 연애를 처음 할 때부터.
같이 동거한 남편은 뭐 하는 사람이야?
동거를 먼저 하고. 음. 음.
지금은 무직.
음.
계속 무직이었어?
네.
지금이 아니라 거의 무직이지 뭐.
네.
어.
<laughs>
아직 어리고.
그럼 살면서 생활비나 이런 거는
남편이 이제 물류를 뛰거나 거의 다 제가 돈을 벌어서 사는 걸로.
음, 음. 근데 이혼하게 된
근데 왜 결심한 이유가?
그 저희가 원래 아이를 되게 원했었는데 이번에 아이가 생겼었어요. 근데 임신을 하다 보니까 너무 예민해지더라고요.
응.
제가 너무 예민해지는데 빚은 있지, 남편은 일을 안 하지, 옆에서 게임만 하고 있지 그러면서 피씨방을 가고 싶은데 이제 코로나도 있고 못 가기도 하니까 컴퓨터 사달라 이러면서 막 되게 그런 운세에 안 맞는,
아유. 아, 뭔지 알아.
음,
저희 형편에 안 맞는 요구를 계속 하니까 화를 냈어요. 이럴 거면 우리 왜 살아? 이럴 거면 우리 이혼해? 했는데 남편이 아 그래, 네가 이혼하자면 이혼하자 하고서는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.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받아서 아이도 유산하고 내가 미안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나 너 이제 안 사랑하니까 그냥 갈라서 이러고.
이제 끝났어. 그거는 끝난 거고. 그러니까 미혼하자는 말을 걔는 기다린 거야. 내가 봤을 때는 그래 이혼해 이러고 집 뛰어나가고 마음을 돌리잖아.
원래 좀 집을 잘 나갔어요.
저랑 싸우면은 집을 나갔다가 이제 화가 풀리면 돌아오고 아예 친구 집에서 산다고 짐을 다 챙겨서 나가고 그러고 계속 주변에서 받아주니까
외박하고?
걔들도 어리니까.
걔들도 어리니까.
이제 남편도 화가 나면 어차피 얘네 집에 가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자꾸 나가는 거예요. 삼 년간 계속.
근데 이번엔 안 들어와?
원래 나가면 한 몇 개월 정도 안 들어와요.
어?
근데 헤어지기로 했으면은 빚은 또 제 쪽에서 다 처리를 할 수는 없으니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.
음, 음.
제 명의로 빚이 이천만 원 정도 있으니까 남편이 신용불량자여가지고 제가 제 명의로 다, 제 명의로 다.
아, 걔는, 걔는 그 나이에 무슨 신용불량자 같아.
스무 살 때 뭐 비상금 대출을 받았다는데 그거를 구 개월 동안 못 갚았나 봐요.
음,
그래서 신용불량자가 돼서 대출을 못 받으니까 제 명의로 이제 받고 원래 삼백 있다가 헤어졌을 때 제가 그거 갚아두고 또 오백 생겼다가 헤어졌을 때 제가 그거 갚아두고 항상 빚을 다 갚으면 뭔가 돌아오더라고요.
음.
뭐 사느냐고 이천만 원 생겼니?
그 제가 몸이 원래 안 좋아요. 그래서 일을 잘 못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빚은 쌓이고.
아휴,
근데 아직도 좋아?
네, 저는 네.
남편이?
제발.
한비야, 걔 없으면 죽을 것 같아?
제가 우울증이 좀 심해서 남편이 계속 옆에서 돌봐주니까 떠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
있으면 안 힘들어?
있으면은 그때는 괜찮아요.
근데 뭐 나가면 안 들어온다는데 뭘 돌봐줬어 너를.
집에 있을 땐 잘해줘요. 제 남편이 좀 다정해요. 좀 섬세하고 저를 좀 더 나아지게 만들어주는 사람?
본인은 집에서 게임하면서 너를 나아지게 만들어주는 사람이라고.
<laughs> 그 돈만 안 버는 거 빼면 정말 괜찮은 사람이에요.
한비는 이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게 유일한 남편인 거야. 집에 와서 자상하게 따뜻하게 얘기해주면 그걸로 힐링이 됐는데 그 남편은 이혼하자고 하고 떠나서 안 들어오는 상황이니 본인 마음은 얼마나 속상하고 답답하겠냐고. 근데 너 혼자 가정을 지키겠다고 한비에게 지켜지는 것 같진 않아. 그치? 몸도 편, 어, 어.
자, 잘 들어봐. 네가 좋아하는 마음이 아직 남아있는 거 충분히 이해하지.
한비야, 한 사람이 마음이 변신하면 다시 돌려놔도 똑같이 된다니까. 한번 고장났던 데는 완전 새 거로 바꾸기 전에는 계속 고질병처럼 그게 고장이 나.
근데 제가 이제 너무 사귀는 동안 제가 너무 잘못을 많이 하지 않았나라는,
어. 네가 무슨 잘못이야?
그냥 뭔가 더 챙겨주고.
그러니까 네가 너무 좋아하는 크기가 크다 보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.
아니, 됐고, 그런, 그런 소리 하지 말고.
손을 왜 줘? 손을 왜 줘?
사진 달라고, 사진.
손 달라는 줄 알-
남편 사진.
내가 네, 너 손을 왜 달라고 그러겠냐고. 요즘 손을 왜 만져?
잘생겼어요.
야, 아직 좋아한대.
얘가, 얘가 좋아하는 거. 근데 요즘 왜 이렇게 사진을 봐?
난 누, 얼굴이 궁금하니까 얼굴을 봐야지 어떤 스타일인지를 알 거 아니야.
어, 나는 일도 안 궁금했어, 진짜로. 어, 일도 안 궁금했어, 진짜로. 어, 일도 안 궁금했어. 어리지 뭐.
아이고.
아이고, 얘, 얘가 무슨 결혼을 해가지고.
남편도 어, 어려 어려.
어리다, 너무 어리다.
아이고야.
아이고, 이놈들아.
근데 저는 가정이 좀 안 좋았어요. 그래서 부모님하고도 좀 사이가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온전한 가정을 갖고 싶었는데
어.
근데 내가 볼 때는 니네 둘 다 준비가 되지 않은 아이들이 결혼을 한 거야.
철없던 시절에 어,
쉽게 얘기하면 다섯 살짜리 애가 초등학교를 지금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?
못 알아듣는 그런 <laughs>
그지? 초등학생이 되면 걔가 적응이 되겠어? 다섯 살짜리가?
아니요.
안 되지.
네.
니네도 그런 케이스야.
힘들게 일하고 들어와서 아이까지 있는 아내를 보고 컴퓨터 사달라고 쪼르고 이혼해 했더니 나가서 육 개월 있다가 오고 뭐가 잘못되지 않았니? 그 이거를 뭐, 뭘 지켜 네가.
근데 생각해봐. 얘를 네가 다시 잡았어. 아이를 낳았어. 근데 아빠라고 있는데 아빠가 열받으면 집에 나가가지고 석 달씩 안 들어오고, 어? 그런 아빠를 원해?
아니요.
어?
그래.
지금 정말 무슨 우리 영화에서나 볼, 어? 이런 개판인 가정, 이거는 그건 가정이라고 볼 수도 없는 거야. 장난하니? 화나면 나가가지고 석 달을 넉 달을 안 들어와?
너네 이미 헤어졌어. 서류상만 안 돼 있는 거지. 너 왜 너 혼자만 그리워하고 있는 그 바보 같은 사랑을 왜 하냐?
그래. 자, 세상에 무슨 연애, 사랑만 있는 게 아니야.
어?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.
네 삶에.
그럼.
거기에 너무 의존하거나 의지하지 말란 말이야. 외로움을 또 개발하고 운동하고 뭐 이러면서 이겨낸다. 그러다가 보면 또 정말 네가 준비가 되고 했을 때 좋은 사람이 나타나서 그때 제대로 된 가정을 만드는 거지. 충분히 아직도 어리고 다시 제대로 살아갈 수 있어.
그건 아닌데, 그럼.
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. 진짜 네 인생을 다시 깨끗하게 리셋해. 처음부터 다시 열심히 한번 살자고.
파이팅해 살아. 어. 얘 볼까? 왜, 왜, 나 왜 이거 봐봐. 이런 거 나오는 거야, 너.
이게 뽑히잖아. 그렇지? 너를 가둬놓고 사는 거야 이게. 얼마나 답답하냐. 밑에 열쇠가 있잖아. 이거 열고 나오면 돼. 답답하게 널 가둬놓고 살아.
갇혀있지 말고.
갇혀있지 말고 나와. 알았지? 어?
너 내 눈빛을 보면 알겠지. 내가 진짜 진심으로 너한테 위해서 얘기하는.
오랜만에 화내는 거야.
어?
너 진짜.
<laughs> 네.
잘 살아, 행복하고.
네.
응.
오케이?
네.
화이팅.
네. 감사합니다.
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?
저는 이렇게 혼이 나도 이혼 생각은 아직까지는 실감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서류상으로라도 얘 아내로 남고 싶은 기분? 그런 게 있어서. 근데 이제 결국은 해야 되는 게 맞겠죠. 그래서 마음을 정리하기 시작하려고요. 이제. <laughs> 덕분에 정신 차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요. 제 자신을 챙기며 잘 살아보겠습니다.